한 주간 발생한 뉴스를 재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주요 이슈는 무엇이 있었는지 이상원 뉴스민 기자 통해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네, 화상 연결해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뉴스민의 이상원 기자입니다.
네, 우선 지난 한 주 동안 발생한 주요 이슈부터 종합해 주시죠.
네, 첫 소식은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올린 대구 코로나십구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경산시의회에서 불법적인 의장 선거에 관여한 의원들에게 징계가 이루어졌다는 뉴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경상북도가 정부 탈원전 정책에 따른 지역의 경제적 피해를 알아보기 위한 연구 용역에 착수했다는 소식도 짚어보겠습니다.
사 차 유행에 따라서 대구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격상했는데요. 격상에 따라서 변화되는 점들도 짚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대구도 지난주 목요일인 십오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 적용합니다.
예.
대구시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커지고 있고 지역의 감염 상황도 녹록지 않은 상황이라면서 이 단계 적용을 결정했습니다. 원래 이 단계 조치는 여덟 명까지 사적 모임이 가능하고 다중 이용시설도 밤 열두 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 중앙정부 차원에서 비수도권도 십구일부터 사적 모임을 사 인으로 제한하기로 했고, 대구시도 식당, 카페 같은 다중시설 이용 시간을 밤 열한 시로 제한하기로 해서 원래 이 단계, 이 단계와는 차이가 있다는 점을 염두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 단계를 적용하긴 했지만 대구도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커지는 모양새라서 걱정인데요.
네. 어, 십구일 영 시 기준으로 대구의 주간 일일 평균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삼십구 점 구 점 육 명입니다. 어, 이 단계 상향을 결정한 지난 십삼 일은 이십이 점 칠 명으로 이 단계 상향 기준 스물네 명에 미치지 못했지만 이제는 삼 단계 상향 기준인 마흔아홉 명을 우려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유흥주점 집단 감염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수성구 헬스장 집단 감염은 누적 확진자가 오늘까지 여든한 명까지로 늘었습니다. 커지는 확산세는 지역 문화계로도 불똥을 터뜨리고 있는데요. 이건희 컬렉션을 선보이던 대구 미술관은 확진자 방문으로 임시 휴관을 해야 했고, 지난 주말 예정대로 진행된 나훈아 콘서트의 경우 여론의 뭇매를 맞기도 했습니다.
네, 우려스러운 상황인데요. 다른 이슈도 짚어보겠습니다. 의장단 선거에서 특정 위치에 기표하는 방식으로 특정 후보에게 밀어주는 투표를 한 혐의로 벌금형을 받은 경산시 의원들에게 징계가 내려졌다고요?
네, 지난 십육 일 경산시의회는 제이백이십구 회 임시회에서 최근 법원에서 벌금형 선고를 받은 의원 다섯 명 중 네 명에 대한 징계를 의결했습니다. 징계를 받은 의원은 양재영, 이경원, 배향선, 황동희 의원 등 네 명이고 함께 벌금형을 받은 남광락 의원은 징계안이 부결돼 징계를 피하게 됐습니다.
네 명의 의원들에겐 출석 정지 삼십 일부터 공개 회의에서의 사과까지 다양한 수위의 징계가 결정이 됐습니다. 애초 양재영, 이경원, 남광락 의원에겐 제명이 추진되긴 했지만 표결 기준이 충족되지 않아 무산됐습니다.
네, 끝으로 경북도가 정부의 탈원전 정책에 따른 지역의 경제적 피해를 확인하기 위해서 연구 용역에 착수했다고요?
네, 경상북도가 문재인 정부 탈원전 정책에 따른 경북 지역 피해 분석을 위해서 연구 용역을 추진합니다. 어, 경북도는 용역 결과가 나오면 이를 토대로 국책사업 지원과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 재개 등을 정부에 요구할 예정입니다. 경북도에 따르면 이번 연구 용역은 탈원전 정책으로 인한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 중단, 영덕 천지원전 일, 이 호기 백지화, 수명 만료 예정 원전으로 인한 경제성 피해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대구 경북연구원이 용역을 맡았고 용역비로 육천만 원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네, 오늘 주간 이슈 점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상원 뉴스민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